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주의 평안을 빕니다. 한 주간 열심히 사셨죠? 또 힘든 시간 달려오셨으니까 또 주말 편히 쉬시고 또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께 위로받으시고 회복되는 은혜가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네, 우리는 계속해서 사순절 기간을 지나고 있고 매일 하나님 말씀 또 읽고 듣고 어, 기도하는 시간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은 사순절 열여덟 번째 날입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이십일 장 십오 절로부터 이십오 절까지 말씀을 읽고 묵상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이십일 장 십오 절부터 이십오 절 말씀. 그들이 조반 먹은 후에 예수께서 시몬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하시니 이르되 주님 그러하나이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이르시되 내 어린 양을 먹이라 하시고 또 두 번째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시니 이르되 주님 그러하나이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이르시되 내 양을 치라 하시고 세 번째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시니 주께서 세 번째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심으로 베드로가 근심하여 이르되 주님 모든 것을 아시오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 양을 먹이라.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네가 젊어서는 스스로 띠뛰고 원하는 곳으로 다녔거니와 늙어서는 네 팔을 벌리리니 남이 네게 띠띠우고 원하지 아니하는 곳으로 데려가리라. 이 말씀을 하심은 베드로가 어떠한 죽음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것을 가르치심이로라. 이 말씀을 하시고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나를 따르라 하시니 베드로가 돌이켜 예수께서 사랑하시는 그 제자가 따르는 것을 보니 그는 만찬석에서 예수의 품에 의지하여 주님, 주님을 파는 자가 누구오니까 묻던 자더라. 이에 베드로가 그를 보고 예수께 여짜오되 주님, 이 사람은 어떻게 되겠사옵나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올 때까지 그를 머물게 하고자 할지라도 네게 무슨 상관이냐? 너는 나를 따르라 하시더라. 이 말씀이 형제들에게 나가서 그 제자는 죽지 아니하겠다 하였으나 예수의 말씀은 그가 죽지 않겠다 하신 것이 아니라 내가 올 때까지 그를 머물게 하고자 할지라도 내가 무슨 상관이냐 하신 것이로라. 이 일들을 증언하고 이 일들을 기록한 제자가 이 사람이라. 우리는 그의 증언이 참된 줄 아노라. 예수께서 행하신 일이 이 외에도 많으니 만일 낱낱이 기록된다면 이 세상이라도 이 기록된 책을 두기에 부족할 줄 아노라. 아멘. 네, 오늘 말씀 어떠셨습니까? 우리가 많이 알고 있는 말씀, 많이 들은 말씀이죠. 예수께서 세 번씩이나 부인한 베드로를 찾아가셔서 똑같이 세 번씩이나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묻는 장면입니다. 사도 요한이 이 요한복음을 기록한 때는 밧모섬 유배 이전의 시기인 에이디, 그러니까 주님 오신 후 팔십에서 구십 년경으로 추정됩니다. 따라서 이때에는 베드로의 운명에 대한 예수님의 순교 예언이 이미 실현되고 났던 때였습니다. 역사적 기록과 전승에 따르면 베드로는 그때 기독교를 굉장히 많이 핍박했던 로마 황제 네로의 통치 말엽인 에이디 육십팔 년경에 로마에서 붙잡혀서 십자가를 거꾸로 지고 그렇게 순교했다고 전해집니다. 예수님은 그를 모른다고 세 번 부인했던 베드로의 그 쓰라린 좌절과 실패를 사랑으로 다시 일으켜 세워주시고 수제자로서의 그의 권위를 회복하신 뒤에 자신의 승천 이후에 초대교회가 베드로를 중심으로 체계적으로 질서 있게 운영되기를 바라셨습니다.
사실 베드로는 어, 이 일이 있기 전에 주님을 향해서 다 주를 버릴지라도 나는 언제든지 버리지 않겠습니다, 이렇게 고백했던 사람입니다. 장담했던 사람인데 사실 그 죽을 것 같은 위기가 다가오자 그는 오히려 세 번씩이나 아, 부인하면서 마지막에는 또 심한 말까지 했습니다. 그러고 나서 이 베드로의 마음은 어땠을까요? 여러분, 우리 마음도 그렇습니다. 우리가 주님보다 다른 것을 더 의지하고 더 찾고 했을 때, 우리가 주님 앞에 섰을 때 얼마나 부끄럽고 참 염치없겠습니까? 베드로도 마찬가지였을 거예요. 그러나 주님은 그런 베드로를 여전히 사랑하시고 또 제자로서 이렇게 사명을 주시기 위해서 다시 일으켜 주시러 오신 것이죠. 그래서 어 뭐 혼내는 것이 아니라 사랑에 대해서 묻는 겁니다. 여기서 보면 뭐 예수님은 아가페 사랑을 말하고 있는데 뭐 또 이 베드로는 인간적인 사랑을 말하고 있다, 이렇게 단어적으로 그렇게 또 해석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참 세 번씩 이렇게 확신 있게 또 세우시는 주님의 사랑을 볼 때 우리가 맡은 그 일이 얼마나 소중한지 알 수 있습니다. 양을, 내 어린 양을 치라. 이제 어린 양에서 다시 성장한 양을 치라. 그래서 어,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자로서 베드로처럼 때로는 어, 실패할 수도 있고 때로는 뒤로 물러갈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 마음의 부담이 있을지라도 주님은 여전히 우리를 사랑하시고 또 우리를 어, 사용해 주실 것입니다. 일으켜 주실 것입니다. 그래서 용기를 가지시고 오늘 우리 성도들도 신앙의 길을 걷다 보면 넘어지고 실패해서 좌절할 때가 많습니다. 그렇지만 넘어지고 실패한 그 자리에서 그냥 주저앉으면 결코 안 됩니다. 실패자로 끝나고 말죠. 우리의 잘못이나 어떤 실수나 이런 모든 것들을 우리가 베드로처럼 회개해야 할 수 있어야 됩니다. 회개의 눈물을 흘리면서 다시 일어나 우리가 주님 앞으로 가려고 애쓸 때, 힘쓸 때 주님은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고 치유의 손길을 우리에게 내미셔서 우리를 치유하시고 다시 힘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사랑을 확신하시고 확인한 다음에 다시금 우리에게 귀한 사명을 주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귀한 사명은 다 다를 수 있습니다. 나에게 지금 삶에서 주어진 모든 것이에요. 모든 것을 해내면서 그 가운데 우리가 하나님 말씀 붙잡고 또 말씀을 전하고 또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그런 모습들일 것입니다. 여러분, 주님을 사랑하시고 끝까지 따르시기를 바랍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물으실 때 베드로처럼 우리도 선뜻 예, 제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이렇게 고백할 수 없는 우리들입니다. 늘 마음에 다른 욕심이 있고 또 나를 위하여 살아가는 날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주님께서 우리를 일꾼으로 청지기로 불러주셨건만 우리는 하나님이 주신 그 귀한 은혜를 잊어버리고 사명을 잊어버리고 나를 위해 살아가는 날들을 되돌아보며 이 시간 참으로 부끄럽고 아버지 회개합니다. 우리 하나님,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 주님이 사랑하는 그 마음이 하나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오니 우리가 더 큰 믿음으로 주님을 사랑하며 따를 수 있도록 용기를 주시고 믿음을 더해 주시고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님 가신 그 길을 우리가 기꺼이 아멘으로 순종하며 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모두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이렇게 다짐하지만 또 언제 넘어질지 돌아설지 모르는 연약한 존재입니다. 그런 우리를 잘 아시면, 그런 우리를 우리 아버지께서 잘 아시오니 날마다 함께 하셔서 늘 성령으로 깨닫게 하시고 인도하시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가장 의로운 길, 가장 좋은 길로 우리가 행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어떠한 위협과 어떠한 고난과 어려움도 우리가 주님과 함께 넘어가게 하시고 유월절의 은혜를 체험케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함께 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직까지 참 이 나라 이 백성 둘로 나누어져서 서로 적대시하며 참 어렵습니다. 하나가 되지 못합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 여기 찾아오셔서 사랑하는 주의 영들이 하나가 되게 하시고 또 그로 말미암아 영향력을 미쳐서 하나님 이 나라 이 백성 온전히 주님만을 향하게 도와주시고 또 정치권에서도 한 마음 한 뜻이 좁아지고 하나가 되게 하시고 타협하게 하셔서 온전한 정치가 되게 하시며 또 어려운 이 경기가 속히 살아나게 하셔서 많은 자영업자들과 또 많은 사람들이 어렵습니다. 회복되게 하시고 충만케 하셔서 우리가 든든함으로 강국으로 서서 세계 열방 가운데 주의 복음을 전하며 하나님의 사랑을 알리는 그 귀한 역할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함께 하심을 감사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붙잡아 주시고 내일 주일입니다. 하나님, 주일을 온전히 지키게 하시며 예배 가운데 주님 역사하셔서 우리 모두에게 은혜를 다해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이 밤도 함께하여 주옵소서. 예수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하나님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뜻을 알게 하시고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여 주셔서 그의 일을 위해서 하나님 열심을 다하게 하옵소서. 오늘도 성령 충만 주시고 말씀 충만 주시옵소서. 반석교회 함께 해주시고 감사합니다. 하나님만이 영광 받아주시고 하나님만이 찬양 받으실 분이십니다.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이 종을 불쌍히 여기시고 도와주시고 함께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함께 하심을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주의 종들 함께 하시옵소서. 반석교회 성도가 함께 하시옵소서. 온전한 교회를 세워주시옵소서. 교회가 뿌리 내리게 하시고 성장하게 부흥케 하시옵소서. 감당케 해주시옵소서. 악한 모든 것들 나서 예수만 떠나갈지어다. 떠나갈지어다. 사랑하는 아내와 더불어 섬기며 교회를 지켜나가게 하시옵소서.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과 함께 지켜나가게 하시옵소서. 판사와 아버지 대장 안수 집사 가정에 함께해서 브리스길라 아굴라처럼 믿음의 부가 되게 아버지 경제가 함께 함께 하시고 온전한 믿음 가정에 하시고 좋은 직장 들어가게 하시옵소서. 주옵소서. 우리 사랑하는 한나, 우성이, 지연이와 함께 하시고 온전한 믿음의 가정이 되시고 형통을 주시며 아버지 믿음의 부모와 믿음의 자녀가 되게 하시고 순종하는 자가 되게 하옵소서. 우리 아버지 주는 모든 일 가운데 충만케 하시고 형통케 해주시옵소서. 영세 강하게 해주시옵소서. 우리 지연이 지혜 명철을 충만하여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 원합니다. 하나님께 키가 자라고 몸이 자라고 강하게 하시옵소서. 지혜가 자라고 믿음 자라게 하옵소서. 성령 자라게 하옵소서. 성을 구원하시고 온전한 믿음 가정을 되게 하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감사 충만케 해주시옵소서. 저는 가정을 하시옵소서. 주연을 불쌍히 구원하시옵소서. 어두운 세력도 건져주시고 빛으로 오게 하시옵소서. 주님 앞에 서게 하옵소서. 주님 주시 성실한 삶을 살아가게 하시옵소서. 저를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구원하시옵소서. 예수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노니 내게 임한 모든 어두운 세력들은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떠나갈지어다. 다 소멸될지어다. 악한 영들은 다 떠나갈지어다. 아버지 구원하시옵소서. 할렐루야. 하나님 감사합니다. 또 아버지 하나님 불쌍히 작은 형과 아버지 불쌍히 여기시고 구원해 주시고 또 함께 하시옵소서. 교회 영으로 구원해 주시옵소서. 가정을 구원해 주시옵소서. 저희 목사와 재현함께 하시고 할아버니 하영이 또 정일이 미란이 호철이 정규 연아 한준이 이건우 양하연 종간의 가정에 완전 믿음을 서게 하시고 아버지 영광 돌리는 존귀한 가정 세우시옵소서. 하나님 직장과 사업을 다 형통케 하주시옵소서. 강하게 하신 믿음의 가정 후손들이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 크신 우리 광현이 구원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또 희민이 형도 구원하시옵소서. 또 우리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구원하시옵소서. 가족들도 구원하여 주시옵소서. 원합니다. 늘 깨닫게 하옵소서. 아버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주옵소서. 성령 때문에 함께 하시고 충만케 하시옵소서. 그의 성령 충만케 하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 구원하여 주시고 엘피로 구원하시옵소서. 일할 수 있는 영사를 구원하여 주시고 세워주옵소서. 이제 채워주옵소서. 성령을 하시옵소서. 나의 영혼에 낭독해 주시옵소서. 이 모든 아버지 상품되기 원합니다. 해방되기 원합니다. 주여 도와주시고 역사하시옵소서. 힘으로는 부족합니다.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하시고 복을 다시 강하게 하시며 아버지 방문제가 속히 해결되게 하시옵소서. 속히 해결되게 하시옵소서. 아버지 그리고 합니다. 아버지 해결되게 하시옵소서. 도와주시고 함께 되옵소서. 하시고 강건케 하시옵소서. 가정 구원하시옵소서. 충만케 하시옵소서. 목사님 목사님 목회를 잘 인도케 하시옵소서. 감사합니다. 목사님 함께 하시옵소서. 엘피 송케어가 형통케 되기 원합니다. 아버지 영혼이 예비되게 하시옵소서. 충만케 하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함께 하시옵소서. 김성원 형제의 부욕을 다하시고 구원하여 주시고 가정을 구원하여 주시며 아버지의 사업에 형통케 하옵소서. 열리게 하시옵소서. 함께 할 수 있는 흔적 세워주옵소서. 하나님의 관점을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옵소서. 함께 하시고 영혼들을 살아나게 하시고 회복되게 하옵소서. 말씀 때마다 구원받게 하시옵소서. 성령 넘치게 하시옵소서. 하시고 축복해 하시옵소서. 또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주님 믿음 안에서 온전히 주님 마음을 승리하시옵소서. 하나님의 늘 충만 넘치는 영혼이 되게 하시옵소서. 모두 모아주옵소서. 아버지 감사합니다. 목사님 목사들 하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사랑하는 목사님도 힘주고 성령 목사님 힘쓰며 하나님 목회자로서 다 기쁨으로 감사 살아가게 하옵소서. 말씀 지키게 하시고 끝까지 책임을 다하게 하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께 귀히 쓰임 받게 하시옵소서. 원합니다. 하나님 하옵소서. 하소서. 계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음, 정말 구하십소서. 영혼 구하십소서. 오늘 안 해방시켜 주옵소서. 이 종이 하시는 모든 악한 것들은 떠나갈지어다. 모든 암덩이는 다 동해불로 태워져 없어질지어다. 구원하여 주옵소서. 가정 구원하여 주옵소서. 강하게 하시옵소서. 회복시켜 주옵소서. 불쌍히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시고 아버지 때문에 살아가게 주옵소서. 주신 좋아요. 아버지 아버지 도와주옵소서. 주옵소서. 주옵소서.